네, 안녕하세요. 가비로스팅입니다. 예. 저는 지금 저희 거래처 지금 정수 필터랑 머신 소모품이랑 교체 진행 도와드렸고요. 어, 지금 사용하시는 머신은 어, 시모넬리 아피아 투 모델입니다. 그리고 어, 보시면 아, 정수 필터 같은 경우는 지금 에버퓨어 시스템 정수 필터인데 어, 전처리 그리고 트윈 카본 그리고 스케일 억제 이렇게 순서대로 적용이 되는데 어, 파라곤 비브이식스 정수를 이렇게 껴놓았어요. 파라곤 비브이식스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정수는. 네, 그리고 전처리 그리고 에스알엑스 스케일 제거, 네, 이렇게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어, 머신 소모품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그라인더 세팅도 깔끔하게 잡아드렸습니다. 좋습니다. 네, 가비로스팅은 이렇게 단순 원두만 납품하는 그런 로스터리가 아니라 어, 이렇게 거래처, 머신 케어까지 같이 진행해드리는 그런 이제 토탈 솔루션 커피 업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